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접 만든 무료 fast zoom in transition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설치 방법은 동영상에 가셔서 모션 template을 누르고 transition을 누르고 받으신 파일을 이곳에 끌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됩니다. 적용 방법은 여기를 누르고 수 zoom transition을 눌러주시면 fast zoom in이 나오게 되는데요. 넣고 싶은 전환 위치에 마우스로 끌어서 놓아주시면 됩니다. 끝부분을 잡고 늘려주거나 줄여주면 transition의 프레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일 초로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전환이 되고 이 초로 transition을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효과를 넣고 사용자가 원하는 프레임만큼 정해주시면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무료 fast zoom in transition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